다 별풍 받고 바로 오버워치로 째끼는 거지. 피파 하다가. 그러면 이제 왜 오버워치 방송, 아, 피파 방송 안 하세요 하면은 아, 피파 나중에 할게요 하고 막 오버워치만 계속 하고.
시.
근데 나도 지금까지 별풍선 받은 걸로 치면 만 개는 되겠다. 백만 원은 받았겠다.
와, 인직이한테 쐈대. 만 넘게.
부럽다.
아, 천 개로 팽감 진짜. 인직이 춤췄어? 아, <laughs>
관제탑 <laughs> 관제탑 개웃기지.
너,
메이플 방송 많이 해달라, 해주세요. 메이플 저 뭐지? 하루에 한 번씩은 해요. 오버워치는 롤 중간 그래픽 때만 돌아간다고요?
인직이가.
그러니까 오버워치를 방송을 키고 하잖아요. 렉이 제가 이 년 전 최신컴이거든요. 지티에스 육백오십 티아이인데 그게 렉 걸려요. 그러니까 오버워치 화질을 가장 내리고 방송을 키면 렉이 걸립니다. 안 걸리려면
티엑스가 정확,
지티에스 육백오십이야?
음 지티에스 천육십 정도 되면은 이제 안 걸립니다. 오버워치가 방송이 렉이.
천오십은 해야 이제 오버워치 방송을 하지.
그니까.
와, 나는 그러면 난 구백오십이면은 방송까지 쓰면 내 걸리는데.
그러니까 요즘 지티에스 한 천은 써야 돼. 천 몇은 써야 돼. 그래야 방송이 다 잘 들어가지.
어우, 참, 더러.
어?
그러니까 이게 훨씬.
그니까요.
<laughs> 예, 약속 어디 갔어?
그냥 이런 식 써든 좀 하지. 응?
<laughs>
오케이.
메이플에 빠졌거든요? 맨날 재미없다고 하더니.
아, 오늘은 좀 재밌네. 여러분들, 어, 사람이 많아서 떠드는 게 많잖아.
오늘, 오늘 사람이 많아서 재밌어.
그래서 재밌어. 와, 추천 이십일 개야. 대박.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열 시쯤에 대기, 대기.
미루면은 캐시 선물 준대.
마크하고, 메이플이랑, 어, 서든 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할게요.
아...
투표해서. 혹시 방송 더 보고 싶으면은 유튜브 가서 어, 좋아요 누르고 댓글 누르고 댓글하고 구독하기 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Let's go 실튜브.
너, 어, 뭐야, 너 지금 갈 거야?
그래야지. 지금 플레임 위자드 십이 회차까지 올렸거든요. 음. 그냥 하, 뭐,
너 그럼 지금 약속, 약속 갈 거야?
그래야지.
아,
오케이. 그러면 내일 오전 열 시쯤 뵈도록 할게요. 와, 오늘, 오늘 시청자, 시청자분들 많이 와서 떠들어서 재밌었음.
학교에서 보셈. 친구들한테, 친구들한테 다 홍보해서 시청자 사십 명 찍자. <laughs>
우리 길마가, 우리 길마 엠블렘이, 그 누구냐, 그, 그, 메이플 하면 다 아는 사람들 있잖아.
어.
알지?
어, 비제이들?
삼글자, 그다음에, 그다음에, 스카니아 대표, 엠블렘이랑 피카츄 우리 길마가.
어, 그래, 그래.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존나 좋아, 진짜.
아, 정말로요? 아, 메이플리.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로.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유튜브 보기 귀찮으면 그냥 들어가서, 동영상 들어가서 동영상 켜지는 것만 확인하고, 좋아요만 누르고, 댓글 뭐 달거나 댓글은 안 달거나 좋아요만 눌러도 홍보 효과가 아마 될 거예요. 그냥 좋아요만 누르고 들어줘도 돼요. 조회수만 좀 올려줘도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 재밌는 거, 재미, 재미있을 것 같아서. 오케이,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들 뭐 하고 있을 거야? 서든할 거야, 다들 이렇게?
음, 서든하든, 아,
난 약속 있어. 그래, 서든 좀 하자.
그래.
롤 하러 갈까? 서든 할까?
회장님하고 서든하고 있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